안구를 적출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야, 이거 모르는 분들이 보면 이거 먹는 거 맞아? 라고 하겠다. 어우, 눈. 이거는 약간 오징어 <laughs> 치고 너무 괴기스러운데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바로 동해 심해 꼴뚜기가 되겠습니다. 크기 보세요. 엄청납니다. 이렇게 한 마리가 이 정도. 신선합니다. 굉장히 냄새 안 납니다. 오, 아 진짜. 아우, 이게 뭔가 체형도 그렇고 우리 오징어는 날씬하잖아요. 얘 보세요. 뭔가 넙두대대하고 빵빵합니다. 날개도 이렇게 옆으로 활짝 펴져 있고, 전반적인 모양새를 봤을 때는 우리가 먹던 살오징어랑 형태는 조금 비슷한데 약간 가로로 늘려놓은, 어떻게 보면 대리석 돌무늬 같기도 하고 굉장히 자글자글한 게 좀 지저분하죠. 원래 무늬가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 녀석은 싱싱할 때 이런 무늬가 선명하게 나타나고요. 오히려 신선도가 떨어지면 금방 벗겨지거든요. 그러면서 이 무늬가 쭈글쭈글해지고 주름이 생기면서 하얘집니다. 이미 이렇게 벗겨졌죠? 이게 금방 벗겨집니다. 이게 다 붙어있는 게 신선하다. 엄청 선명하게 있죠, 색깔이. 얘는 지금 약간 일부 벗겨지고 허옇게 됐죠. 그나마 더 신선한 거 고르려면 얘가 더 신선한 겁니다. 그래서 총 4마리를 제가 구매해 왔고요. 오징어가 한 마리가 1kg이 나올 법한 사이즈인데 지금 4마리입니다. 어제 저희가 속초 쪽으로 촬영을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속초 관광시장을 들렀어요. 그쪽 선어 판매대 쭉 보고 때마침 이 녀석이 보였습니다. 표준명은 갈고리 흰 오징어입니다. 표준명이 좀 이렇게 입에 착 붙진 않죠. 그러다 보니 현지에서 뭐라 부르냐면 대왕 꼴뚜기, 심해 꼴뚜기, 속초 꼴뚜기. 왜냐면 속초 앞바다에서 가장 많이 잡히니까. 주로 이제 심해 가자미 그물배에서 같이 혼획이 됩니다. 주로 500m 전후의 수심대에서 서식하는 심해성 오징어죠. 그러니까 우리 보통 두 종류라고 한다면 낙지나 오징어 떠올릴 텐데, 낙지는 거의 뭐 뻘밭이나 아주 수심 얕은 뭐 바다 속에 돌밭에서 잡힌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먹는 오징어는 표층을 주로 다닙니다. 좀 깊이 들어가도 한 1, 20m? 그래서 그런 오징어들과는 확실히 얘는 심해성이다. 동해의 차가운 바닷물에 서식하는 냉수성 오징어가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요 서식지라고 한다면 뭐 캄차카반도, 쿠릴열도, 러시아를 끼고 있는 북태평양 베링해라든지, 동해에서는 강원도 앞바다가 그나마 차가우니까 오늘의 핵심은 그겁니다. 이게 과연 우리가 기존에 먹던 오징어와 비교했을 때 맛의 차이가 있는지, 식감은 어떤지. 이제 어장이 형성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미 형성이 됐는데 주도적으로 잡지 않았을 뿐이지 지금 이제 혼획물만 나오니까 이게 앞으로 영양학적으로나 식감이나 맛적으로나 우리가 먹던 일반 오징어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대체 식품이 된다라고 한다면 사람들도 많이 찾을 것이고, 수요가 증가하면 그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공급을 맞춰야겠죠. 그럼 많은 배들이 이 오징어의 상업적 가치를 좀 알아보면서 조업에 뛰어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조업량이 늘어나겠죠.
새로운 오징어 산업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차세대 오징어 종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이 오징어에 대해서 국립수산과학원이라든지 이런 기관에서 이미 다 연구를 해놨더라고요. 갈고리 흰 오징어로 살오징어 대체 가능, 그 성분을 또 조사를 했더라고요. 혹시 알아요? 이거 모르고 먹었다가 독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원심분리해갖고 아마 영양 성분을 조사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살오징어랑 비교했을 때 포화지방산은 낮고 다가 불포화 지방산은 높게 나타났다. 특히 오메가3가 55% 이상으로 매우 높은 조성비를 보였다. 총 아미노산은 살오징어와 비슷한 분포를 보였다. 그러면 감칠맛도 비슷하겠다라고 유추할 수 있겠고, 수율은 살오징어에 비해서 다소 떨어진다. 왜? 보니까 크기는 큰데요, 몸통이 굉장히 빵빵하잖아요. 이게 다 내장인데 내장이 조금 크다고 합니다. 수분 함량이 높다. 그러면은 부드럽겠네요, 익혔을 때도. 가늘게 채썰기 할 경우 식감이 부드러워 상품 가치가 높아졌다. 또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 갈고리 흰 오징어가 일반 오징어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살성이 부드럽고 수분 함량이 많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횟감으로 이용했을 때 오징어 특유의 그 탱글탱글 쫄깃쫄깃 씹히는 식감이 약하다. 그래서 횟감보다는 주로 건조를 하든지 마른 오징어 대용으로도 한번 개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오징어 살이 부드럽게 씹히는 것이니까 튀김으로 이용하면 어울릴 것 같고, 또 오징어 조림, 또 오징어 볶음, 오징어 무침, 통영의 그 충무김밥 같이 나오는 거 오징어 빨갛게 무친 그 무침은 한 차례 데친 걸 이용하거든요. 그랬을 때도 좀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회를 제외한 어지간한 가열조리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추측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갈고리 흰 오징어에 대해서 오늘은 국, 데침, 볶음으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질을 할 텐데 이 내장도 내장인데 눈알이 진짜 큽니다. 예, 이건 오징어 손질이 일반 오징어랑 다를 건 없을 것 같아요. 주르륵 오립니다. 역시나 내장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이래서 수율이 떨어지고 알이 또 동글동글하게 모양이 잡혀있네요. 잡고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나오죠? 내장이 터져버렸습니다. 이게 약해요, 살이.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고, 와, 아, 이거 좀 비호감인데? 아가미 빼고 싹두 뼈 같은 거 있죠, 이거 촉수다리 있죠? 먹이 사냥할 때 쭉 팔을 늘어뜨려서 이렇게 잡는 건데 이게 약간 갈고리 같이 생겨서 그래서 그렇게 이름이 붙었나 싶기도 하고, 분리를 합니다. 살이 또 맛있거든요. 눈알 터지지 않게 안에 아마 터지는 물이 나올 거예요. 안구를 적출했습니다. 이빨도 클 거예요. 야, 이거 물리면 진짜 아프겠다. 잡아가지고 뽑아요. 촉수다리 회로 안 먹는데 익혀서는 드셔도 돼요. 근데 얘는 딱 봐도 촉수다리가 익혀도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얘는 조금 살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여기 막 이렇게 구멍이 났죠? 아, 이런 건 좀 상태가 안 좋은 게 섞여 있네. 좀 물개충 발견. 어차피 뭐 내장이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간이 이렇게 많아.
오! 눈알 터졌어. 와, 이건 진짜 무슨 오징어 손질하는데 이렇게 난장판이 되냐. 이 흙탕물 닦아놓은 걸레 같다. 엄청나게 비호감이야 지금 현재까지는. 여기가 따끔합니다. 빨판이 좀 세네. 사실 안 넣고 해도 수분이 쫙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얘를 맛만 볼 테니까요. 네, 그렇지. 이렇게 좀 넣고 이렇게 해서 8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5에서 8분 사이. 그냥 칼로 밀면 그냥 쑥쑥 벗겨지네요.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푹푹 들어가요. 좀 진짜 많이 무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 쓰고요. 오돌오돌한 뼈가 있어서 씹는 식감이 좋을 것 같은 느낌. 뜨뜨뜨뜨. 물이 좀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오징어 수분이 많아서 그래요. 이렇게 올리고, 자, 여기 그대로 물 넣고 오징어국 좀 끓여주세요. 엄마나 세상에, 스펀지같이. 근데 부드러운 건 좋은데 대왕 오징어처럼 스펀지 푹 꺼지는 식감은 안 돼요. 갈고리흰오징어 숙회. 일단 겉모습은 오징어랑 비슷한데 가위를 썰면서 느낌이 굉장히 스펀지처럼 부들부들, 와, 입에서 녹을 것 같은? 이게 또 부드러운 건 우리가 좋아하는데 왜 그 중국집 짬뽕에 나오는 위소라 같은 스펀지같이 씹히는 거 있잖아요. 푹푹푹. 그런 식감이 나면 또 안 되거든요. 냄새는요, 굉장히 약간 오징어스러운 감칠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살오징어랑 비슷한 듯 하면서도 약간 뭔가 향의 계열이 좀 다른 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말로 표현하기 조금 힘든데 어쨌든 오징어스러운 향이 좀 나고 있고요. 좀 구수한 향이 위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죠.
진짜인 줄 알았어요. <laughs>
카메라 감독님은 <laughs> 아직 이게 익숙하지 않는구나. 그 외에 우리 물오징어 있잖아요. 생물오징어 냉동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데쳤을 때 그래도 약간 몸통 쪽은 꼬독꼬독 씹히는 그 식감은 있는데 얘는 그게 없고 그냥 부드럽기만 하네요. 그래서 이 식감에 대한 불호가 좀 있을 수 있고, 다리 다행히 익으면서 거친 빨판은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도 오징어 다리는 쫄깃쫄깃하네요. 전반적으로 맛은요, 우리 먹는 오징어보다 감칠맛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꼬릿꼬릿한 그 오징어스러운 그 맛 있잖아요. 그 맛이 좀 약하다, 싱겁다, 이런 느낌이 들 법도 하네요.
초장이 또 들어가니까 또 맛이 또 입안에서 또 승기발랄해지는데, 맛을 떠나서 식감 때문이라도 아 맛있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특히 우리 한국인들은 꼬득꼬득 쫄깃쫄깃하게 씹혀야 될 것은 그렇게 씹혀야 되고, 부드러워야 할 것은 또 부드러워야 돼요. 얘는 숙회니까 부드러운 게 좋은데, 그 와중에서도 우리 오징어는 씹으면은 꼬득꼬득 씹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얘는 그게 없어서 그냥 계속 부드럽기만 하니까 좀 식감이 조금 심심하다? 아까 중간에 제가 오징어만으로 끓인 육수를 먹어봤더니 뭔가 조금 이제 싱겁고 간을 보충을 해도 계속 감칠맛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서 결국은 액상 조미료를 넣는데, 아마 오징어국을 끓여 드시는 분들은 공감할 겁니다. 오징어만으로는 사실 국물이 좀 엷잖아요. 근데 그거를 감안해서 똑같이 비교하더라도 얘는 평소 우리가 먹는 오징어에 비해서 좀 감칠맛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색깔도 일반 오징어보다 조금 묽어요. 진짜 싱싱한 오징어를 끓이면 좀 오징어 국물이 좀 빨갛게 나오잖아요. 좀 진하게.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얘는요. 오징어 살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떠서 부드러워. 이거는요, 어린 아이들이나 이가 약하신 어르신들 있는 집안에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한 스푼, 두 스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파를 파기름을 좀 낼게요. 듬뿍 타지 않게 바로 약불에서 당근, 양배추 하나, 둘, 셋. 튀기름 만드는 거니까 두 개, 조금만 더. 아, 이거 다 버려, 다 버려. 대충 그냥 하나, 둘, 합체. 좋아. 청고추, 홍고추. 생강이 얼어가지고. 아. 네. 조금 싱거워요. 이만큼 하겠습니다. 그만큼. 이거 드시다가 밥 막판에 볶아 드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날개살은 굉장히 꼬들꼬들한데 다리살도 한번 먹어보면 다리살은 더 아닥아닥. 그런데 몸통이요.
약간 과장을 좀 더 보태면 두부 같아요, 두부. 그래서 이런 비유가 가능할 것 같아요. 오징어가 두부라면 갈고리 흰 오징어는 순두부. 그 정도의 어떤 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몸통이 유난히 부드러워요. 몇 번 씹으면 그냥 갈기갈기 금방 찢기고 분해되는 입안에서 다리살이 제일 쫄깃쫄깃하고 지느러미살이 그 다음은 좀 식감 있고, 얘는 딱 오징어 볶음, 오징어 조림, 오징어 무침, 그리고 오징어 튀김, 딱 요 네 가지. 네 가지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덩치에 비해서 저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저렴하게 만약에 향후에 갈고리 흰 오징어 어장을 발견하고 집중적으로 조업이 된다 그랬을 때 수요만 따라준다면, 우리나라 이제 국산 오징어가 좀 많이 비싸잖아요. 이 금징어 시대에 훌륭한 대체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단 제가 좀 전에 열거했던 그 용도에 한해서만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오징어 관련 메뉴를 취급하는 식당 프랜차이즈에서 이걸 쓰면 훨씬 좋겠다. 그 국산인데 명색이 요새 국산 오징어 쓰는 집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굉장한 가능성이 보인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갈고리 흰 오징어라고 좀 다소 생소하지만 향후 우리 미래 자원 오징어를 대체할 수 있는 이 오징어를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전 또 다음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야들야들하다. 참치보다 더 야들야들하네. 나는 이게 호야.
보통 오징어 튀김 먹으면은 오징어가 질겨서 이게 막 튀김 몸만 빠지고 막 아니면
맞아.
맞아.
오징어 통째로 빠지고 이러는데 딱 맞을 것 같은데요?
네. 그쵸. 딱 튀김이야 이거. 계란 후라이 두 개인 거 마음에 들죠?
네, 완전 취향입니다.
<laughs> 그럴 줄 알았어.